아니 그럼 그래도 비즈니스 이제 미팅 사이에서 통역을 하셨던 거잖아요. 근데 또 지금은 사회를 많이 보시잖아요. 그것도 어떻게 이렇게 연결되신 거예요?
네. 사실은 이제 이런 질문도 많이 들어요. 제가 어 사실 전공도 처음부터 이제 아나운서를 꿈을 가지고 뛰어든 것도 아니었고, 네.
네, 저 완 딱 그런 느낌이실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비즈니스나 이제 사업적으로 많이 이제 몸을 담고 일을 하다 보니까 대외적인 이제 교류나 뭔가 활동을 많이 했었거든요.
음,
음,
사람을 만나서 대화하는 자체가 뭔가 이제 부끄러움을 타거나 아니면은 좀 위축되거나 그런 게 현장에서 이제
음, 음. 없으셨구나.
음,
트레이닝 된 거예요.
근데 여기 또
이제
아,
무대잖아요.
근데 무대라고 해도 사실은 뭔가 투자 유치 설명회 뭐 이런 상태에서도 대표님이 말씀하시면 그 자리에서 마이크 들고 동시 통역으로 이제 진행한 적도 있고, 그때도 밑에 보면 한 몇백 명은 있었거든요.
네. 되게 다수고. 아, 음. 안 떨리셨어요?
그, 그때는 어떻게 보면은 좀 의지가 되죠. 더블 엠씨처럼 한 분이 얘기하니까 나는 그분의 이제
아,
음,
분신처럼
음.
네.
다른 그, 그분처럼 이제 얘기를 하니까 사실은 좀 약간 그늘 뒤에 있어, 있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게
또 큰데 많이 하시잖아요.
아, 최근에 송파구청장님이랑 같이 해서 토론회도 하셨잖아요.
네, 저도 네, 그, 어, 좀 긴장은 하죠.
네, 긴장 안 되셨어요?
어떻게 보면은 또 구청장님을 이제 뵙게 되니까 네, 네.
또 굉장히 큰 거고 약간 방송으로 막 생중계되는 것도 많고.
<laughs> 근데 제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처음에는 옛날에는 정체성 혼란도 왔었고 이게 진짜 소극적으로 좀 아, 슬프게 생각을 했는데 생각을 바꾸니까 오히려 저희 갑옷이 되고 장점이 되고 특별함이 되고, 그래서 뭐 보는
음. 되게 특별함으로.
음.
사람마다 저, 저를 막 궁금해서 물어보니까 네이버에 그 많지는 않지만 그 주- 김한나 중국인 치면 이방인보다 가까운 한국계 중국인이라고
어.
아,
아예 막 소개를
아, 그게 슬로건이군요.
바로 이해가 되네요. 네.
네.
본인이 정하신 거예요?
네, 제가
음.
음,
뭐 이제 어, 그 저희 정체성에 대해서 이제 짧게 해석을 올린 건데 방금 저한테 질문했을 때도 왜냐면은 저, 제가 대외적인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사람을 많이 봐요.
음, 음.
근데 보는 사람마다 똑같은 질문을 계속 일 대일로 하다 보니까 저 입장에서는 그게 누적되니까 좀 힘들어졌어요.
아,
어, 다음부터
네,
맞아요,
이거 딱
그렇죠.
맞아요.
방송 보여주세요. 이거
똑같 이제 네이버에서 검색해 보시면, 그리고 중국 바이두에도 저를 중국인은 저를 아예 한중 교류대사로 이제 예우를 해주거든요.
음. 와.
아,
옛날에 그 광저우 국제 미용 박람회가 아시아 최대예요.
전 세계는 아마 두 번째인가 세 번째 순인데 그 주체가 이제 광저우 차오산, 차오산의 그 지역 이름인데 어, 마야라는 할머니거든요. 그분도 저를 막 너무 이제 좋게 봐주셔가지고 그때 주한 대표로 이제 임명장도 주고
음,
와.
음, 음.
이제 한국의 이제 기업들 단체로 모집해서 광저우 박람회에 뷰티 관련 기업들 이제 전시를 나가는 그런 이제 권한을 일 년 준 거예요. 근데 그 타이밍에 사드 터져가지고 근데 그게 상해에, 상해 기자 발표할 때도 제가 이제 참석을 했고
네. 야, 이게 시대에.
음.
사진을 한 장 찍었는데 중국에는 워낙 땅덩어리가 넓다 보니까 요만한 사업 하나 하시는 분도 이제 몸값이 중국 돈으로 몇백억 위안, 한국 뭐 한화로 이제 환산하면 어마어마한 그 금액이죠.
어, 진짜 넓죠. 어,
근데 그 사진에는 뷰티 업계가 어떻게 보면 중국에서 요즘 핫한 그런 이제 업종인데 그 사진의 모든 오너들 사이에 제가 한복을 입고 가운데 딱 서서
그쵸. 와, 너무,
음,
그 사진 한 장의 몸값을 그 기자들이 추정을
음.
아,
해봤는데 약간 사천억 위안.
음,
환산을 <laughs> 어떻게 하면은 좀 뭐 한 몇 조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와.
다, 네.
아, 그 사, 그 현금화가 됐어요.
현금화는 어, 만들려고
그게 중요한 거지.
아, 중요한 질문, 중요한 질문.
그게 중요한 거지.
그쵸.
이렇게 또, 예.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 순간이 지나고 나서 저에게 꿈이 생겼어요.
아,
그거를 현금화로 하,
아,
어,
해야 되겠다는 그런 꿈, 그리고 그 현금화가 실현된다면 또 사회에 환원을 하고 더 좋은 일을 많이 하려고 하는 그런 꿈이 생겼습니다.
어.
야,
야.
만족되는 게, <laughs> 만족됩니까, 대답?
멋지시다.
아, 전 일단 그 돈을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어서
저도 보고 싶어요.
저도, 예, 예.
<laughs> 그 사진이라도 언제 한번, 네.
이게 보기만 해도 너무 뿌듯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기억에 남는 이제 지금 업종에서는 또 인천에
바로 여기 있다. 예.
네. 어, 알아요.
청호나이스라는 그 정수기 업체 알잖아요.
네.
음,
청호나이스에 우리가 이제 설치할 때 밸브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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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황동 밸브인데 그 수입을 중국 절강성에 그 쭈지라는 중국의 사대 미인이 있거든요.
중간쯤인데 절강성에.
시스라고 있는 그 미인이 있어요.
음, 고향이었어요.
네.
아,
근데 그 동네는 이제 그쵸.
어, 상징성이 있네요.
정수기 밸브를 생산하는 공장이 많았는데 그때 그 있는 회사가 인천에 있었거든요. 제가 그때는 무역 구매 담당,
음,
아,
이제 수입이죠.
아,
그
진짜 다양한 일 하셨다.
예,
근데 이제 업종은 다양한데 뭔가 공통성을 따지고 나면 다 중국과 관련된 그런 업종이었어요.
그쵸. 교류의 어떤 핵심이 되시는 역할을 하신
음,
네. 어, 그쪽도 일을 해보고 그때는 제가 좀 나이가 좀 젊은 상태였는데 물론 이제 국제 무역을 하다 보면 납품에 불량품이 생기거든요.
거니까. 음,
근데 물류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선, 선박으로 이제 오고
그쵸.
음,
하니까 그 불량품 쌓이다 보니까 계속 많아지고 그 중국에서는 인건비는 낮는, 낮은데 사실 그 품질 이제 그 체크를 하는 게 검사를 하는 게 조금 이제 소홀할 때가 많거든요.
네,
음,
그때는 뭐 그때 회사가 크지는 아니었고 않았고 청호나이스의 이제 협력업체니까 근데
음,
네.
뭐 두 명이 출장 가기에는 비행기표도 더블로 가고 뭔가 여러 가지 이제 그 경비가 많이 드니까 그러면 제가 가, 가보겠습니다 했거든요.
오, 그쵸.
대표님이 혼자 갈 수 있겠냐. 여자애 혼자서 그렇게 그 업체 가서 이제 미팅하고 가서 불량품
음.
혼자 다 이제 불량품 그거 해결하러 가시는 거예요?
따지 않아요. 네. 네, 다녀왔어요.
네.
어,
그리고 청호나이스는 어, 그때는 한 일 년 정도 근무를 하고 약간 여자가 일을 하기에는 너무 무거웠던 것 같아요.
음, 어,
중금속. 이제 납, 이제 자재 들어오면 황, 황동, 황동 그런 자재가 들어오고, 그리고 엠씨티, 씨엔씨 그 기계들, 황동 자르는 기계, 뭐 그런 거랑 이제 접촉하게 되- 되다 보니까 이제 여자애가 하기에는
음.
음,
조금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아, 좀 고민을 해보게 됐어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강남에 그때 한때 의료관광이 핫 이슈였거든요.
어, 그쵸.
네.
성형수술하러.
성형수술 한다는 게 이게 어, 한국의 성형 기술이 그래도 좀 자연스럽고 아주
음.
음,
좀 발전된 상태였어요. 옛날 한국과 일본의 역할이 지금 한국과 중국으로 된 거예요.
아, 그것도
옛-
음.
하셨어요, 중간에서?
중간은 아니고요. 그때는 제가 이제 중국인 투자한 기업에서 총괄로 있었어요.
아,
제가 있는 회사는 성실했어요.
음.
대한민국에 사업자도 있고 외국인 위치 등록증 합법적으로 납세도 하고 그렇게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도 뭐 일을 한참 하고 브이아이피나 중국의 연예인이나 아니면은 이제 고위층도 오면 제가 직접
와, 사업도 하신 거네요.
예,
와, 안
네.
예, 이런저런.
하신 게 없으시네요.
그리고 그 어, 의료관광 회사에서 이제 그 근무를 하다가 그리고 제가 뭐 의료인이 아니었고 그래서 이제 바닥부터 한번 이제 공부를 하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아예 높은 급여를 이제 이제 마다하고 아예 병원으로 들어갔어요.
음,
이제 바닥부터 배워보자.
음.
수술방에도
아,
네.
들어가고 이제 뭐 해외 그런 이제 실무도 다 보면서 그때는 진짜 노가다를 뛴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진짜 에너지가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음, 개인 입장에선 제가 찾아가지는 않았어요. 다 이제
음,
아.
소개 소개 연락이 오는 거예요.
음,
왜냐면은 이제 중국과 일을 하다 보면 꼭 나의 파트너가 필요했거든요.
음,
중국어가 능통하고 그리고 중국을 잘 아는 사람, 그 인맥이나 뭔가 경험이 있으면 더 좋다는 그런 조건이 있었는데 선택할 수 있는 게 이제 오리지널 중국인, 그리고 뭐 한국에 있는 화교, 중국 동포, 유학생, 아니면은 이제 중국에 유학 다녀온 한국 유학생, 아니면 생활했던 이제 한국인, 이런 선택 범위밖에 없으니까.
음,
근데 다 같이 일을 하다 보면 조금씩 뭔가 리스크는 좀 있어요.
음.
오리지널 한국 혈통과 중국 혈- 혈통이 섞여 있는 다문화보다는 그래도 뭔가 이제 충성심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문화에 대한 이해도라든가 마인드라든가 차이는 다 있어요.
음.
그래도 뭐 저는 그나마 정직하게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려는 그런 그런
어, 그니까요.
음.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네, 그때는 일을 하다 보면 저보고 뭔가 연장 근무 얘기할 그런 시- 그런 기회도 없는 거예요.
되게 거기에 큰 가치를 두고 계신 것 같아요.
제가 일이 안 끝났으면 사무실에 열두 시까지 있는 경우도 많고 그냥 혼자 자발적으로 이걸 일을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음. 음.
왜냐면은 내가 계속 찾아서 하니까 보통은 퇴근하면은 나, 나한테 맡은 업무가 요만큼인데 끝났으면 나는 당연히 퇴근해야
음,
음,
가죠.
된다. 근데 나는 이제 일단 어떤 이제 기업에 들어가면 월급 받은 만큼 밥값은 해야 하되 나는 이 업체의 이제 가족이고 이 업체의 이익을 나의 이익과 같이 일관성 있게 이제
음,
아,
뭐 치고 나가는 그런 뭐 마인드가 있는 거 있었어요.
음.
이제 아나운서 활동을 하게 된 계기도 진짜 우연이었던 게 메디컬 업종에서 이제 활동을 하니까 시상식이 있어요.
음,
그때
아,
예.
메디컬 아시아 시상식이라고 그것도 이제 연, 연도로 따지면 오래됐거든요.
음,
그 시청 앞에 그 맞은편에 큰 호텔이 하나 있는데 밑에 이제 컨벤,
음,
음,
그 행사를 해마다 했었는데 각 병원에 이제 시상을 주는 평가를 하고 뭐 시상을 하면서 국제적으로 홍보를 해주는 그런 시상식이었는데
음,
아,
그때도 뭐 메디컬 관련해서 전문 용어를 중국어나 한국어로 이제 능통한 사람도 적고 그때 그 회장님이 아, 한나 씨 한번 이제 그 사회를 이제 케이비에스 아나운서랑
아.
음.
같이 할 건데 이제 대본도 다 준비되어 있고 이제 같이 해줄 수 없냐. 또 그렇게 시작하다 보니까 이게 그때는 그렇죠.
그때 처음 시작하신 거예요? 엠씨로는.
정식으로 그러, 그 정도 규모는 처음이죠. 그
어,
음,
전에는 뭐 작은 규모는 했었는데 떨렸어요.
어, 너무 떨렸을 것 같아.
그때 봉황망 그 한국 지사에서 생방송으로 전 세계로 생방송
아, 생방.
생방이야.
생방송으로 나가고 그때는 뭐 딱히 내가 뭐 아나운서 트레이닝을
네.
음,
받거나 이제 강습 받지 않은 상태에도
음,
음,
전에 사업을 하거나 일을 했던 그런 이제 나만의 그런 분위기가 있잖아요.
그쵸.
뭔가 이제
음.
그럼요.
에너지가 넘치고 당당하고 못해도 그냥 끌고 막 나가니까 사람 보, 보는 사람은 저분은 막 전문가구나, 뭐
네. 카리스마. 음,
<laughs>
아나운서 오래 하시던 분이구나. 그런데 사실 앞전에 이제 일을 하고 사업을 같이 이제 진행했던 그 베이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네.
탄탄했으니까 그런 것들이.
네.
네, 사실 뭐 지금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뭐 스스로 평가했을 때는 아주 이제 뭐 뛰어나거나 훌륭한 아나운서라고는 혼자서 평가는 못 하겠어요. 아직도 좀 더 계속 공부를 해야 되고 더 발전해야 되는 <laughs> 그,
음, 아우, 겸손하시는.
네.
그건 사실인 것 같아요.
지금 마무리 시간 보니까 마무리 시간인데요. 이쯤에서 한나 씨 고민이 있으신 것 같은데 요즘 편하게 이야기해 주시면 저희가 들어보고.
고민이 있으신 것 같아요. 없는 고민 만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네.
뭐 고민은 사람마다 다 있죠. 근데 어, 저로서 고민이라고 하면 뭐 저희 입장에서 출발해서 저도 이제 다문화 가정의 청년이다 보니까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 입장에서 어, 이 고민을 한번 이제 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하면서 한번 뭐 어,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어, 사실은 저도 이제 사춘기 때 정체성 혼란도 겪으면서 어, 그 와중에 진짜 주변에 저를 응원해주고 도와주고 어, 뭔가 이제 계속 상담도 해주면서 도와주신 분이 없었다면 저도 지금만큼 어, 저희 장점을 발휘하면서 한중간의 민간 플랫폼으로서 뭐 엠씨도 하고 비즈니스 쪽에서도 뭐 투입을 하면서 그만큼 가치 창출을 하기에는 어, 가능성이 엄청 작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그 과정에서 저희 고민이라면 저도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을 많이 보아, 봐왔지만 음, 애들이 많이 이제 얼굴에 그늘이 져 있어요. 좀 우울하기도 하고. 사실은 서로 다른 게 틀린 거는 아니거든요. 그 다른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이, 어, 아이에게는 거의 그 아이만의 그런, 어, 이제 빛나는 보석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그 장점을 더 키워서 이 사회와 이 나라를 위해서 이 글로벌 시대인 만큼 더 많은 가치 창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지금은 이제 편견과 선입견과, 어, 다 이제 평범한 사람이다 보니까 다 이제 받아들이고 더불어, 어, 살게 하기에는 조금은 그 마음의 거리는 아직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고민이라면 이 사회에서 다문화 청년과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에게, 어, 그 진짜 좀 어떻게 보면 그 돌, 돌이죠. 얹혀지는 돌과 그 부담을, 무게를 좀 덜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는 게 저희 고민입니다. 그 선입니다.
이 부분을 방송 쪽으로 한번 풀어봤고요.
아,
교육 쪽으로 풀어봤습니다.
아, 저도 뭐 이제 사실 다문화 가정에서 제가 자란 입장은 아니어서 이런 문제점들을 깊이 이해하고 있진 않았지만 오늘 이렇게 김한나 씨를 보면서 그리고 다문화에서 자라면서의 고충들을 이야기해 줌으로써 좀 많은 부분에서 공감이 되었던 것 같아요. 어, 이제 제가 아무래도 방송 쪽에 일을 하고 있으니까 뭐 거기에 대해서 조언을 드리자면은 이렇게 잘하고 계시는 이렇게 왕성한 활동을 하면서 자신감 갖고 살아가고 계시는 김한나 씨를 롤모델 삼아서 이렇게 혹시 이거 보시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문제점 고민 가지고 계신다면은 이렇게 롤모델 삼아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면은 많은 부분에서 긍정적인 효과와 자신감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와. 다음은 이제 교육적인 문제.
음, 저도 이제 계속 교육을 해오다 보니까 교육적인 관점 생각했을 때는 뭐 사실 교육을 한번 받아서 뭐 전부가 바뀔 수는 없겠죠. 그런데 좀 나를 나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교육을 꾸준히 해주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우리 한나 씨의 상황은 변하지 않았는데 그것에 대한 생각이 바뀌는 순간 감정도 바뀌고 굉장히 특별한 장점으로 전환시키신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나의 있는 그대로 상태를 좀 받아들이고 그걸 좋은 관점에서 볼 수 있는 교육을 좀 꾸준히 해주면 좋은 자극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요. 좀 그 개인에게 해당되는 거고 우리 전체적인 사회로서도 좀 다름을 받아들일 수 있는 교육 이런 것들을 좀 지속적으로 해주면은 뭐 천천히겠지만 <laughs> 그 한 번에 바뀌진 않겠지만 좀 점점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맞아요. 인식이 또 점점 좋아지고 있지만 좀 시간이 걸리는 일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교육이란 게 사실 오래 걸리죠. 바로 효과가 나오진 않지만.
백년지대사라고도 하죠.
맞아요. 어떻게 보면 세상에는 혼자서 살 수 없는 것처럼 한국말에는 독불장군은 없다 하잖아요. 그리고 요즘은 진짜 어, 글로벌 시대인 만큼 우리가 먹고 쓰고 이제 어, 받아들이는 모든 정보들이 다양화하고 어떻게 보면 다문화잖아요.
음,
전 세계의 다양한 정보들을 이제 접수하게 되고 그, 그 와중에 더 음, 이 사회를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좀 더 발전하고 유리하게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는 방금 말씀하다시피 방송이나 이런 다양한 매체에서 우리 국민들이 다문화 가정 아이의 장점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어, 알 수 있게 하는 인식 개선을 목적인 그런 방송도 진짜 중요한 것 같고요.
음, 음,
또 교육은 사실 백 년 사업이잖아요.
맞아요.
한 민족과 한 시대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또 교육 사업 입장에서 좀 더 이제 어, 다문화 아이들이 이제 어, 이 나라에서 더불어 행복하게 살 수 있게끔 꿈을 키워서 이 사회와 나라를 위해서 이제 본인의 가치 창출을 좀 더 힘쓸 수 있는 그런 벽이 없고 그늘이 없는 그런 어, 시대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야,
곧 올 것 같습니다.
야.
좋은 롤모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좋은 롤모델이 될 것
네.
감사합니다.
같습니다.
제가 대한민국에 하루라도 살고 있는 한 저는 대한민국은 저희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국적이 중국이긴 하나 한중의 우호,
아, 그런 거 다 잊어버리자고요.
예, 예, 그렇죠.
우호 발전에 대해서 사실 사람은 같이 일반인도 살다 보면 모순이 있을 수 있는데 어, 뭐 더군다나 나라 간도 있겠지만 이제 서민과 백성들이 안정적으로 이제 발전하면서 경제 발전을 이제 집중하면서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그 어, 어떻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플랫폼의 역할, 긍정적인 역할, 홍보대사의 역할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 저,
감사합니다.
오늘 클로징 멘트. 예,
아니, 뭐 말씀을 드리면서 느낀 게 이제 뭐 순수 백 퍼센트 한국인보다도 더 우리나라의 국가 발전과 번영을 걱정하시는 거를 느끼고, 아, 이렇게 넓은 무대에서 활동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한국인이면은 이렇게 너무 이렇게 편협한 사고를 가질 수가 있는데 이렇게 넓은 사고방식을 가지고 이렇게 국제 무대에서도 왕성한 활동을 하시는 걸 보고 우리도 많이 본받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맞아요. 사회를 많이 걱정하시고 많이 배우는 시간이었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이참에 한번 우리도 중국 진출하자고요.
어, 하죠.
네.
예, 그죠.
네. 아, 중국어, 중국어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멘트 한번.
가야죠. 네.
呃，亲爱的各位观众朋友，请你关持续关注我们的频道，点赞、关注，别走开，锁定频道，有更多的精彩。谢谢，
谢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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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석촌호수를 마주하고 있는 국제도시 송파구의 문화실험 공간 호수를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만족됩니다.
만족됩니까, 대답?
아, 전 일단 그 돈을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어서
저도 보고 싶어요.
저도, 예, 예.
<laughs> 그 사진이라도 언제 한번, 네.
이게 보기만 해도 너무 뿌듯할 것 같아요.
나중에 영상에다가 참고로 올려주셔도 그 사진의 가치가 또 올라가지
네.
어, 맞아요.
않을까.
여기에 그 롯데타워라고 있잖아요.
응.
예, 저희도 나중에 저기 들어가야죠.
그리고
라는 중국의 사대 미인이 있거든요. 시스라고 있는 그 미인이
음.
아, 살아있는 분이에요?
있어요.
아, 죽었, 그 사 대
돌아가셨죠.
아, 아, 그러니까
미인이라고
역사에, 어,
양귀비처럼.
역사,
아,
양귀비처럼 역사에
양귀비, 뭐, 서시, 뭐,
예.
남은
어,
여러 가지.
사 대 미인 중에 한 명의 그 고향이었어요.
그분을 왜 몰랐지?
어.
아,
어.
근데 그 어, 한국어로, 오리지널 한국어로 풀로 이제 사회를 보다 보면 저도 이제 하면서 조금 이제 그 익숙하지 못한 그런 단어나 이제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조금 약할
동네는
음,
수는 있어요. 왜냐면은 그 똑같이 이제 한국에서 계속 생활했다 해도 본인이 접촉하지 않은 영역은
음,
어, 그쵸. 다르고 어색하고
맞아요.
낯설잖아요.
낯설고.
그 쓰, 잘 쓰지 않은 단어도 이제 갑자기 발음하려면 힘들잖아요. 그때도 뭐 계속 버스라고 발음했는데 나중에 이게 정확한 발음이 버스래요.
예, 그렇죠.
<laughs>
아,
아, 그래요? 버스 아니요?
아, 그래요? 버스
버스?
아니에요.
아니야, 버스?
아니에요.
버스 아니야, 버스?
버스.
그리고,
今天天气怎么样？你今天心情好吗？
아, 날씨 진짜 좋네요. 이런 날 진짜 놀러 가야 되는데. 끝나고 한번 석촌호수 한 바퀴?
아, 노,
네?
놀러 가면 좋은 날씨라 하는데 종환이는 어때?
非常好.
같이 화이팅 한번 할까요? 화이팅!
화이팅!
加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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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加油!